살기 위하여, 길이 살기 위하여, 같이 살기 위하여, 같이 살아갑시다. 낮은 구름이 지붕까지 내려와 지친 하루가 만만해 보일 때 종로 어둠이 진 선술집에서 실실 실없이 담을 주고받겠어. 가까운 그대가 멀리서 와준다면 나 기꺼이 및 낙하하는 비를 한나절 걷더니 기다려줘. 그리움의 무게를 이기지 흘러 넘쳐도 좋아. 품 섞인 뒷담화 사는 이야기 그것만으로도 몇 병은 비우겠어. 가까운 내가 멀리서 와준다면 낙하하는 비를 마시며 하늘이 기다려주겠어. 지난 달력이나 넘기면서 칠바랜 술상 얼룩이나 뭉 그렇게 가까운 그대 멀리서 와준다면 나 기꺼이 처마 밑 낙하하는 비를 마시며 한나절 걷으니 기다려주겠어. 한나절 걷으니 기다려주겠어.
아주 쓸쓸 견딜만한가요? 서귀포 바다 분주한가 자인가요? 기포 바람아 봐도 눈물 한 방울 서귀포 바다 생각만 해도 웃음 한 모금 서귀포 바다 오래전부터 안 것만 같은 그 순간 있지. 오래전부터 만 같은 그런 사람 사람이 있지. 음. 이 노래 로빙화라는 노래입니다. 로빙화라고 하는 카페, 서귀포의 남원, 서귀포시. 로빙화는 뭐 대만의 드라마 이름이라던가 뭐 그런데요. 그 카페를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많이 팔아줄 줄 알았더니 열 장밖에 안 샀어요, 씨디를. 실 사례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노래 부르는 손병휘라고 합니다.
쇼케이스도 그 쇼케이스는 음반을 소개하는 자리 뭐 이런 건데 그렇잖아요. 네 노래를 잘 해, 심지어 신곡을 전부 다 부른다 그러면 양심이 없잖아요. 그래서 적절하게 안배를 할까 합니다. 그래도 그 쇼케이스니까 처음에는 제 이번에 신곡을 부르겠습니다. 첫 번째 곡 무정규 호출직 노동자부터 가보겠습니다. 나는 호출직 노동자, 언제나 껴있는 내 스마트폰. 나는 호출직 노동자, 언제나 준비되어 있는 사술 안에. 나는 무정규 노동자, 병가도 없으니 아플 수도 없네. 나는 무정규 노동자, 세상이 아프면 나는 바빠지네. 개념 없는 카톡질에 가끔은 상처받고 예의 없는 세상 앞에 바위 앞 달걀이지만 표정 없던 그대 얼굴, 희미한 웃음, 안개 서린 그대 눈빛 한순간 반짝이며 나는 호출, 나는 무정규 노동자, 당신 앞에서 기타를 드네. 가끔은 뚜껑 열리고 예의 없는 세상 앞에 바위 앞 달걀이지만 표정 없던 그대 얼굴 웃음 안개 서린 그대 눈빛 한순간 반짝이며 나는 호출직 노동자 없어. 나는 무정규 노동자 당신 앞에서 기타를 드네. 나는 호출직 노동자 당신의 친구 거리의 가수. 나는 무정규 노동자 무정규 호출직 노동자. 그보다 뜨거웠던 그대는 혁명가였지. 그때 누구보다 찬란했던 그대는 선동가였지. 목표는 혁명이었고 전망은 낙관적이었지. 단호했고 언변은 거침없었지. 자신에게 철저했고 동료에게 관대했지. 격렬했지. 출세를 비웃었지. 지금 누구보다 뜨거운 그대는 금빛이. 지금 누구보다 찬란한 그대는 정치가라지. 로자! 목표는 집권이고 전망은 재선이지. 몸은 과장되고 언변은 장황하지.
자신에게 관대하고 동료에게 철저하지, 권력을 신봉하지, 세상을 비웃고 있지. 거룩한 쓰레기 고상한 개소리, 거룩한 쓰레기 고상한 개소리. 너무 좋아하시네. 혹시 지역구 국회의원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예, 이게 일 번, 이 번 곡입니다. 첫 번째 곡은 저와 제 동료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두 번째는 뭐 굳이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반주 테이프를 써서 했는데 반주 테이프를 쓰면 참 편하긴 해요. 그러나 이제 저도 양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기타로. 다음 노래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참 여러분 그 심사 본, 보는 듯한 기분으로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예. <laughs> 편하게. 예. 공간이 참 편하지 않습니까? 예. 더군다나 저는 밥도 잘 먹었거든요. 아, 오늘 저 국밥 먹고서 감동받았습니다. 이렇게 담백할 수 있다. 순라는 이름에 걸맞게 부산스럽지 않고 순한 돼지국밥이었습니다. 다음 노래는 그겁니다. 뭐 미국 민주당이 지들끼리 척하다가 망했다고 이번에 대선 결과 보고 얘기를 합니다만, 그렇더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건 있잖아요. 위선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격은 지켜야 되거든요. 내란은 내란이고 그 사법부 침탈은 침탈입니다. 그걸 인정을 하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인정을 하지 않는다. 여성 비하는 비하고 성형 비하는 비하입니다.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서로 서로 반면교사로 삼아서 발전을 해야지 데칼코마니처럼 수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미셸 오바마 여사의 그 유명한 어록을 가지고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쉽게 얻은 것들은 손가락 사이에 모래 같은 것, 통들은 손가락 사이로 날아가버려. 오렌지의 향기를, 재스민의 추억을 잊지 않는 한, 품고 있는 한 언젠가는 언젠가는 잠시 속일지라도 잠시 거꾸로 돌아갈지라도 When they go low, we go high. 시간은 역사는 우리 편이리. When they go low, we go high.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게, 다시는 뒤돌 오른쪽에 어딘가에 촛불 모두 비웃어. 적대적인 공조는 모래성 위 코인 같은 것. 오렌지의 향기를, 재스민의 잊지 않은 품고 있는 한 언젠가 언젠가는 일지라도 잠시 거꾸로 돌아갈지라도 When they go low, we go high. 시간은 역사는 우리 편이리. When they go low, we go high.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게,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으리. 깨어나 깨어나 앞으로 앞으로. When they go low, we go high. 시간은 역사는 우리 편이. When they go low, we go high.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게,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으리. When they go low, we go high. 시간은 역사는 우리 편이리. When they go low, we go high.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게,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으리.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게, 다시는 뒤돌아가지 않으리. 너 없이 어찌 이 쓸쓸한 시절을 견딜 수 있으랴. 너 없이 어찌 이 먼 산길이 가을일 수 이렇게 늦게 내게 와 이렇게 오래 주로 있는 너, 너 없이 어찌 이 메마른 거친 땅에 향기 있으랴. 이렇게 늦게 내게 와 이렇게 노래꽃으로 인 음, 너, 너 없이 어찌 이 쓸쓸한 시절을 견딜 수 있으리야. 없이 어찌 이 메마른 거친 땅의 향기 있으리야. 너 없이 어찌 이 쓸쓸한 시절을 견딜 수 있으리야. 사실은 외로웠습니다. 특히 지난 한 삼 년 정도 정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저렴해져야 되는가. 그러니까 방송을 얘기하자면 저는 그 인터넷 방송 일 세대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노무현 대통령 만들 때 노무현 인터넷 라디오, 당선됐을 때 라디오 이십이라는 대한 매체가 생기고, 그리고 박근혜 때 국민티비, 그때는 팟빵을 기반으로 했고 그랬죠. 그리고 유튜브도 일찍이 수익 창출에 올랐었는데 그걸 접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매체가 변하면 변할수록 전부 다 너무 상업화되고 있는, 뭐든지 상업화되고 있는데 정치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극적이고 사실 보도보다는 상대방을 경멸하고 비아냥대면서 아마 이런 행태가 저런 부부를 불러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김건희를 공격해야 되는데 줄리를 공격하고 말이죠. 아니, 술집 여자면 어때? 안 그렇습니까? 예, 그게 역사적으로 봐도 동로마 제국의 그 중을 이끌었던 유스티니아누스는 황제는 반란이 일어났을 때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황후가 붙잡아 갖고서는 주저앉혔거든요. 당신이 황제인데 어딜 가느냐. 그래서 반란을 진압하고 동로마의 중흥을 이끌었습니다. 어, 그 황후는 창녀 출신이었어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질을 놓치고 자꾸 곁다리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저렴해지고 막 이런 것 같아서 외로웠어요. 전 정말. 촛불 집회도 안 나갑니다. 아니, 영 점 칠삼 퍼센트 뽑았잖아. 그럼 일단 아닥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당분간은. 그게 저는 장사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외로웠습니다. 이 들국화란 노래 도종환 선생님 시인데 보자마자 제 가슴을 울려서 그야말로 바로 곡을 썼죠. 어, 한겨레 신문에 인터뷰한 제 음반에 대해서 그 기사를 보시고 도 선생님께서 톡을 주셨더라고요. 예, 품격 있는 그런 것을 부르짖는 인터뷰 내용에 공감한다고.